예, 제가 어릴 때 할머니가 이제 제게 내 마음이 만근이요 천근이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어요. 천근이 얼마 정도 되나 봤더니 예, 육백 킬로그램입니다. 만근이면 육 톤이죠. 육 톤. 그러니까 사람의 몸무게가 뭐 겨우 응? 여인네의 몸무게가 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나간다고 쳐도 그 마음의 무게는 육백 킬로그램 또는 육 톤이나 나간다 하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무겁다. 시골에서 이제 예림이가 한숨을 푹 쉬니까 어머니가 그럽니다. 야, 무슨 애가 그렇게 한숨을 푹 쉬냐 그랬더니 그냥이요. <laughs> 그냥이요. 어린 것도 뭔가 답답하니까 그 마음의 무게가 자기 입술로 한숨으로 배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사 장, 오 장을 통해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이야기했을 때 욥은 그 위로의 말에 위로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답답함을 느끼면서 자신의 마음의 무게가 답답하다, 천근만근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세요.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분한을 달아보며 나의 모든 재앙을 저울에 둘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하는 겁니다. 자, 엘리바스가 오 장 이 절에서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하므로 욥을 은근히 책망했는데 그에 대한 반박이라 할 수 있어요. 자, 자신의 마음의 무게를 달아보면 엘리바스보다 여기 지금 같이 온 친구들보다 그 마음이 훨씬 무겁다. 아니, 무거울 정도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자신의 실상을 알지 못하고 마음의 상태를 알지 못하고 모든 것이 인과응보다 너가 죄를 졌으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매를 맞는 거지 라고 주장하는 엘리바스에 대해서 내가 내 마음을 알기나 하냐 하는 겁니다. 내 마음의 무게를 그 무엇으로도 달 수 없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내 마음이 바다의 모래보다 더 무겁다 하는 거예요. 그런 말씀의 배경 속에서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잴 수 없는 재앙의 무게를 자기가 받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돌이 뭐겠어요? 모래죠, 모래.
물론 이제 제주도에 가면 물에 뜨는 돌이 있다. 화산석. 예. 그래서 제가 어릴 때도 친구놈이 그 물에 뜨는 돌을 그 가져와 가지고 이게 학교에 가면 이게 이제 그 식수대가 있잖아요. 거기다 탁 놓고 띄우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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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 뜬다, 뜬다. 근데 무게는 좀 느껴져요. 근데 그 희한하게 돌이 떴었어요. 그리고 또 그 돌을 가지고 이제 개천에서 몇 감을 때 그때 가지고 와서 예, 거기서 휙 던지면 그게 물에 뜹니다. 참 신기하죠. 그럼 또 쫓아가서 그걸 잡으려고 했었어요. 여기 오늘 본문에 모래라고 하는 것은요, 모래 하나 하나를 가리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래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 마음속에 지금 이렇게 당하는 그 시험이 하나하나 하나 쌓여가지고 어마어마한 모래들처럼 그 무엇으로도 그 모래의 무게를 잴 수 없는 것처럼 자기 마음의 무게가 그렇게 무겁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바닷모래 하나를 뭐 측정하려면 측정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모이고 또 모이고 모이면 그걸 어떻게 측정할 수 있겠어요? 수많은 모래들. 내 마음이 지금 태산처럼 무겁고 내 마음이 바다의 모래알처럼 무겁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하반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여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자, 사실 사람이 말하지 않으면요 알 수 없어요. 내가 얼마나 큰 고통을 받고 있는지 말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야 돼요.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럽다고 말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날 알아주겠지 못 알아줘요. 모든 사람은 자기 주관적인 입장에서 상대방을 바라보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얘가 지금 꾀병을 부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그래도 허리가 튼튼하잖아요. 일평생 허리병 날 것 같지 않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근데 제가 부목사 때요, 이제 담임 목사님이, 아이 김 목사님 그 화분 좀 이렇게 햇빛 나는 대로 좀 옮겨주면 안 되겠어? 그래서 아, 예, 그랬더니 아, 그 지금 하지 말고 그 전도사님 모시면 같이 하십시오.
그래서 아, 이까지 그 화분이 얼마나 무겁길래 <laughs> 하고 번쩍 드는데요. 허리에서 예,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 우두두두둑. <laughs> 야, 진짜 아, 이래서 허리가 부서지는구나. <clears throat> 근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냥 도로 내려놓고 나중에 전사님 오셔서 같이 들어서 예, 햇빛 있는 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는 한 사나흘 허리병 때문에 고생했어요. 예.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안 저 허리 아파요 이렇게 말할 때 보통 사람이 자기 아픈 거 내색 안 합니다. 근데 내가 허리 아파요 그럴 때 아, 이분도 허리병이 있구나. 내가 몸으로 알아보니까 그 허리병이 얼마나 아픈가를 알아요. 걸어가다가 돌뿌리 딱 부딪잖아요. 그럼 허리로 딱 옵니다. 그 충격이. 아이고야. <laughs> 말해야 돼요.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다 알겠거니, 친구니까 다 알겠거니, 아내니까 다 알겠거니. 아닙니다. 더더욱이 우리는 하나님께 말해야 돼요. 사람에게 말해봤자 흉밖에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 내 사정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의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은 아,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면, 주께서는 나를, 나를 잊으셨으면 어쩔까나 합니다. 그런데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데 내 마음은 하나님께 숨겨졌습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알아주질 않습니다 라고 푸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 징계가 너무 가혹하대요.
욥이 고백합니다. 사 절 보세요. 사 절. 예. 전능자의 살이 내 몸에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했습니다. 세상에 가장 강한 독, 가장 강한 독이 어떤 동물에서 나오나, 어떤 곤충에서 나오나. 예, 우리가 생각할 때 독사 생각하죠. 독사. 예, 아프리카에 있는 뭐 코브라, 예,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 있는 그 범바인가요? 그, 예, 그 뱀. 생기기는 이쁘게 생겼는데 그 예, 범바라는 뱀인가 하여튼 이름이 정확하게 생각나진 않는데 그 뱀은 예, 독이 예, 코브라보다 세 배 정도 강하다. 예, 물리면 즉시 사망입니다. 그 독이 쭉 올라가면 심장이 그냥 멎어버려요. 근데 그보다 더 강력한 독을 가진 예, 게 있는데 뭐냐면 개구리입니다. <laughs> 개구리. 예, 우리 이제 시골에 보면 무당개구리 있잖아요. 그 무당개구리 알록달록 이쁘게 생겨가지고 만지는 사람 많습니다. 네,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예, 만지고 난 다음에 반드시 손 씻어야 돼요. 근데 무당개구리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무서운 개구리가 있습니다. 이름이 독화살 개구리예요. 독화살 개구리. 야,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독을 지닌 동물이 바로 독화살 개구리입니다. 그 여기 뭐 이제 중부지방에서는 그런 나무를 볼 수가 없는데, 제가 논산훈련소 가서 이제 그 훈련 받을 때 보니까 가시죠, 가시. 가시가 제 새끼손가락만 해, 길이가. 예, 더 긴 것도 있어요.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있는데 그 끝, 그 가시를 딱 따가지고, 예, 독화살 개, 개구리를 그 등을 막 문져요. 그런 독이 나와, 거기서. 그래도 그거로다가 예, 짐승을 잡습니다. 영화 아포칼립토라고 하는 영화인데요. 거기 남자 주인공이 독화살을 그렇게 만들어 상대방에게 확 쏩니다. 그럼 상대방이 탁 맞으면 그 순간서부터 마비가 일어나서 수초 안에 죽어요. 예. 독이 얼마나 강한지 입도 뻥끗할 수 없다. 서서히 서서히 화살이 박힌 것도 아픈데 그 화살 촉에 있는 독이 자기 몸에서 서서히 퍼지면서 자기가 죽어가는 거예요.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혔다. 화살이 박힌 것도 아파. 그런데 화살 촉에 독이 있어. 그래서 그 독이 내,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다.
전능자의 화살이라는 게 뭐예요? 화살은 죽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욥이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탄은 아주 정확하게 고난의 화살을 욥에게 쏘았습니다. 그 고난의 화살을 통해서 자녀들이 죽고, 고난의 화살을 통해서 자신의 모든 재산이 다 날아가고, 고난의 화살을 통해서 종들이 죽고, 고난의 화살을 통해서 자기 지금 아내가 집을 뛰쳐나가고, 고난의 화살을 통해서 친구들이 와서 너가 죄가 있으니까 이렇게 고난당하지 하고 엄한 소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독이 자기를 자기 몸에 퍼지는데, 아하, 이러다가 인생 끝나겠구나 하는 그런 두려움을 자기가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그 독이 내 영혼을 지금 삼키고 있다는 거예요. 응? 고대 사람들이 사냥할 때 그 독화살 개구리 독을 묻혀서 사냥했다고 합니다. 그 독이 온몸에 퍼져서 결국은 심장마비로 죽는 것을 욥은 지켜봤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지금 나의 영혼이 그 독화살 독이 지금 내 영혼을 지금 삼키고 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욥의 원수가 되셨다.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 삶에 고통이 임하고 있다. 욥이 지금 자기 자신감을 잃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식을 잃고 재산을 잃고 종을 잃고 친구들을 잃고 아내를 잃고 그래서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렸을까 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을까 봐. 세 번째로 욥은 지금의 환난을 싫어해도 너무 싫어한다. 나귀나 소는 이제 풀이 풍성하면, 예, 그걸 이제 꼴이라고 하잖아요. 꼴. 예, 저도 어릴 때 소꼴 많이 배워봤어요. 아버지가 야, 거기 어디 가면 풀이 있는데 풀 좀 배워라. 그러면 예, 지게에 이렇게 풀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망탱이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예, 지고 가서 <laughs> 뭐 내가 비면 얼마나 비겠어요. 하여튼 그래도 예, 뭐 이렇게 조금 배다가 소를 탁 주면 소가 그냥 좋다고 그냥 그걸 먹어댑니다. 그런 거 보면 참 마음이 흐뭇하죠.
소가요, 밥 때가 되면 울어댑니다. 우, 우, 밥 줘, 밥 줘 하고. <laughs> 예, 소가 울어요. 사람도 밥 때 되면 애들도, 어, 애기들도 그러잖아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똑같아요. 예, 소도. 우리 아버님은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셔서 소죽 써줍니다. 예, 집, 그 다음에 옥수수깡, 그걸 다 예, 큰 솥에다가 넣고서는 그걸 끓여가지고 푹 익게 해서 그걸 갖다 줘요. 한 꽤 오랫동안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 농업 과목이 있는데 그 농업 과목에 보면 소풀을 절대 끓여주지 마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한테 얘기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버님이 야 몰라서 그래. 그 교수들이 몰라서 그런 소리 하는 거야. 응? 선생들이 몰라서 그런 소리 하는 거야. 야 사람도 따뜻한 밥 먹는데 짐승도 따뜻한 밥 먹어야지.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에 이제 뭐 또 이렇게 교육 가서 들으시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교육 받으셨는지 어느 순간에 그냥 야 이제 그냥 주기로 했다 그러시면서 집도 그냥 주고 에, 옥수수깡도 그냥 썰어서 주시더라고요. 뭐든 소도 나귀도 양도 염소도 풀을 넉넉하게 먹으면 만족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넉넉하게 먹지 못하면 울어대는 거예요. 음? 뭔가 불평 불만이 있으면 울어대는 거예요. 밥 달라고 꼭꼭꼭꼭꼭 먹이 내놔라 이게야. 예. 그리고 우리 아버님이 이제 마음이 후해가지고 소 이걸 죽이라 그러는데 소 죽을 써주실 때 그냥 그냥 주질 않고 사료를 다 또 이렇게 한 바가지 또 갖다 줍니다. 잘 먹으라고. 예. 사람도 그렇죠. 사람도. 사람도 먹을 때 예, 맛있게 먹으려고 깨보송이도 넣고 소금도 넣고 김부스러기도 넣고 그걸 간간하게 해서 먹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계란도 먹을 때 노란자나 고소해서 먹지 누가 흰 자위를 먹겠느냐. 다시 말하면 소금기가 없으면 맛이 없어서 못 먹는다는 거예요. 이 모두 입맛이 없으면 먹기 쉽지 않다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금이 상징하는 바가 뭐냐? 소금으로 음식을 간한다는 것이 친구와 친구 사이에 진정한 우정을 빛내는 유익을 빗대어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욥이 살맛이 나지 않아요. 아무것도 뭘 먹어도 입에서 그 맛을 느낄 수가 없어. 왜? 자기 절망이 너무 크니까. 밥알을 입에 넣어도 밥알이 들어가는 건지 뭔지를 느낄 수가 없어. 왜? 자기 절망이 너무 크니까. 하물며 신 계란이겠는가 하는 겁니다. 응? 그 계란, 신 계란, 그래 거기다 소금을 이렇게 좀 뿌려야 간간해서 먹을 수가 있죠. 응? 지금 욥은 살맛이 나잖아요. 소나 나귀처럼 꼴이 풍성해서 불평불만할 것이 없는 그런 삶이 아니라 지금 자기는 모든 걸 다 빼앗겼어. 그리고 자기가 지금 먹고 있는 것이 계란에 가장 맛없는 흰 부위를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사람들은 다 맛없다고 버리는 그걸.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런 것은 만지기도 내 마음이 싫어하나니 못된 식물 같다. 못된 식물 같다. 못된 식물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 내 몸을 아프게 하는 식물이라는 뜻입니다. 예. 때로는 고난이 너무나 커서 밥을 먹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정신줄을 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무슨 입맛이 나겠어요? 욥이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너무너무 이 고통과 고난이 너무 커서 입맛이 나지 않아요. 살맛이 나지 않아요. 라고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인생 살면서 욥과 같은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아니, 욥과 같은 환난을 당하는 자가 몇이나 되겠어요? 그러나 내 마음 위로할 자 이 세상 그 누구도 없다. 오직 내 마음을 위로할 자는 하나님뿐이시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준행하게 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아, 내게 주신 은혜가 크구나. 내게 주신 복이 크구나. 그 축복과 은혜 가운데 준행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